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2장 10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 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말하라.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말하라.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기도하면서도 사실은 이미 자신의 마음속에 이미 정해진 답을 품은 채 그렇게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식의 기도는 그냥 기도도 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에는 뭔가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고, 그렇다고 진실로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기에는 왠지 그렇게 했다가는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올 것 같지 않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응답에 대해서 하나님도 호응해 주시기를, 이미 내가 정해놓은 답에다가 하나님의 허락 혹은 하나님의 어떤 정당성까지 부여하여서 그런 것까지도 다 내가 갖고 싶을 때 우리는 이런 식의 기도를 하기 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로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나의 욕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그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겠다, 그 내용을 알아야겠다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알려주시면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결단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난 상황임에도 여전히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자신의 뜻과 욕심을 고집하는 아도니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감히 솔로몬 왕에게는 나아가지는 못하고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조용히 찾아갑니다. 오늘 본문 15절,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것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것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 사실 한때 다 된 밥이었지만 그런데 마지막에 커다란 반전이 일어나서 솔로몬 왕이 된 것 아니냐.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자리를 향한 자신의 뜻이 좌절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왕이 되었더라면 하고 싶었던 일, 그 욕심을 은근히 내비칩니다. 16절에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아도니야는 밧세바가 자신의 청을 거절하지 말기를 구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밧세바가 내가 이것을 청하였을 때 쉽게 거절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어떤 확신까지 있는 듯 합니다. 도대체 어떤 부탁이기에, 일반적으로는 좀 이 둘 사이는 좀 껄끄러운 사이인데 그 부탁 내가 드러나 보고 그 다음 말을 하겠다 해도 부족하지 않은 상황인데 왜 거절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까? 그것은 바로 17절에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다윗, 아버지의 첩이었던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서 아내로 삼게 해달라는 부탁. 예전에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때 압살롬 편에 들었던 천재적인 전략가 아히도벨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자마자 그때 압살롬에게 건의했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백주대낮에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왕궁 옥상에서 다윗의 첩을 욕보이는 일이었습니다. 상대의 아내를 취하여서 자신의 것으로 삼는 것만큼 왕권에 대한 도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도니야 역시 모를 리가 있었겠습니까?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삼게 되면 이 일이 백성들의 눈에 어떻게 보여지게 될지 이미 어느 정도 계산에 깔려 있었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여호와로 말미암음이다. 솔로몬의 왕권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여도 아직도 자신의 왕권을 향한 꿈을 접지 못하고 은근슬쩍 자신의 야망을 향해 접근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도니야의 이런 의도를 전혀 모르는 바가 아닐 터인데도 의외로 밧세바가 흔쾌히 대답합니다. 18절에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왜 이렇게 쉽게 대답했을까? 바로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말씀 나누었던 대로 다윗 말년에 밧세바가 그의 앞에 나아갔을 때, 그때 막 하필이면 딱 나아간 그 시점에 보니까 그때 자신의 남편 곁에 찰싹 붙어서 시중을 들던 그 젊고 예쁜 여인 아비삭이 밧세바의 눈에 좋게 보일 리가 없었겠지요. 아도니야는 밧세바의 이런 마음을 꿰뚫어 보고는 틀림없이 이 청을 거절하지 않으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하였을 것입니다. 아비삭을 아내로 얻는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왕권에 도전해 보려는 아도니야의 욕망과 자신의 질투의 대상이던 아비삭을 이참에 내어보내고 싶었던 밧세바의 욕망이 서로 짝짝 맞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왕과 뒷자리에서는 각자의 필요와 이익과 욕망을 떨쳐내지 못하고 미련을 가지고 또 고집을 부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뜻을 저버리지 못하는 것, 고집 피우는 것, 이것이 어찌 아도니야와 밧세바의 모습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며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과 나의 계획과 나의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더더욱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주님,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그렇게 마냥 구하기만 할 뿐만 아니라 그 뜻에 진실한 마음으로 순종하기를, 결연한 모습으로 복종하기를, 이러한 각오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